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대살롱입니다. 오늘은 bling bling한 glitter와 파우더를 이용해서 바탕을 만들고 귀염 뽀짝한 수제 엠보 네일을 만들어서 네일아트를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예쁜 아트를 위해서는 먼저 깔끔하게 care를 해줘야 되겠죠. nipper pusher 등을 이용해서 loose skin과 어, 큐티클, 거스러미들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베이스 젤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혈색이 도는 핑크 시럽 컬러를 한번 전체적으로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핑크빛 나는 glitter 이용해서 역그라, 큐티클 라인부터 어, 내려오는 역그라데이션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glitter로 역그라 만들어줄 때는 어, polish병에 들어있는 브러쉬를 이용하기보다는 세필 브러쉬를 이용해서 만드시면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자, parts를 넣을 공간을 제외한 부분에 이제 clear 젤로 overlay 한번 해줄게요. 자, 이거는 포칫의 백설공주 파우더인데요. 화이트감이 예쁜 파우더예요. 자, 밑에서부터 그라데이션 하듯이 문질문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free edge에 묻어있는 잔여 glitter를 잘 제거해야지 나중에 지속력이 좋아지겠죠? 자, 이제 parts 등을 장식할 건데요. 이때 사용할 젤은 어, 시크릿의 남친 젤. 자, 이 남친 젤은 고정력이 상당히 좋아서 이렇게 동그란 볼 진주참들도 어, 한 번에 작업이 가능해요.
다른 손톱에도 다양하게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overlay 해줄 건데요. Overlay 하는 방법은 먼저 안쪽 면을 채우세요. 안쪽 면을 채우고 그런 다음에 parts 윗부분, 어, 윗부분에 한 번 더 clear gel을 도포해주고 그 다음에 사이드 부분들 얇게 펴 발라주시면 넘치지 않고 또 그 양 사이드가 두껍지 않고 예쁘게 leveling이 될 거예요. 자, 손가락 표면에 엠보 파우더를 묻혀서 손, 내 표면 손톱을 matte하게 만든 후에 이제 엠보젤을 돌돌 말아서 리본을 만들어 줄게요. 이제 브러쉬 등을 이용해서 예쁜 리본을 하나씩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개의 리본잎이 완성이 됐으면 중앙에 들어갈 포인트 리본도 다시 만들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parts gel을 이용해서 어, 스와스톤, 하트 스와스톤을 붙여주겠습니다. 짠! 마찬가지로 overlay. 자, 마무리로 top gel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수제 리본 어렵지 않게 잘 따라 하실 수 있겠죠? 오늘도 예쁜 네일아트 하세요.